안녕하세요. 주식을 즐겁게 하는 남자 100% 손맛입니다. 지금 차트 보이시죠? 차트 공부 좀 하신 분들은 아, 저 차트 흐름 괜찮네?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왜 이동평균선을 저렇게 굵고 얇게 해놨을까요? 아마 이동평균선을 가장 우리가 보기 좋게 해야 됩니다. 저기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가장 두꺼운 선이 241선이라고 적혀 있죠. 241선이 가장 바닥으로 깔리고 그 다음에 120일, 그 다음에 61선, 121선은 초록색입니다. 그린색. 61선은 고동색, 똥색, 골든색 비슷하죠? 여기 보시면 종가 단순 옆에 5일선에 색깔 나오죠? 색깔 나오고 5일, 20일, 60일, 120일, 240일 나오죠. 그 색깔대로 지금 숫자가 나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동평균선의 선이 굵을수록 밑으로 깔려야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상태는 위에 있죠? 241선이. 그러면 이런 거 완전히 추세가 241선 밑에서 사실 추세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쵸? 이게 역배열 상태에서 240선 1년치 매매 가격에서 지금 현재 240일 동안 거래하기 아래 가격으로 지금 현재 거래가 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아래에서도 보면 정배열도 있고 역배열도 있고, 그렇죠? 근데 진짜 정배열은 지금 보시듯이 이렇게 굵은 검정선이 밑으로 배를 쫙 깔아야 됩니다. 지금 현재 지금 선이 가리키고 있는 데 있죠? 여기가 골든 크로스가 되는 거죠. 이동평균선 골든 크로스. 시세가 분출했죠? 대부분 이런 식으로 차트가 분봉이든 주봉이든 일봉이든 월봉이든 이동평균선이 교차하는 시점에 매수 맥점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아시겠습니까? 그동안 이동평균선을 왜 보는지를 모르고 사람들이 아, 나 차트를 좀 볼 줄 안다. 차트는 캔들로만 보는 겁니다. 캔들. 캔들이 빨간색이냐 파란색이냐. 빨간색은 시가에서 올라가 있는 거는 빨간색으로 나오고 시가에서 밑으로 빠지는 거는 파란색으로 나옵니다.
시가에서 밑으로 하락해서 마무리된 종가가 파란 캔들. 캔들이 하나 나오고 두 개 나오고 세 개 나오고 이제 그게 연결되는 게 이동평균선이에요. 이동평균선에 5일선을 맞추고 그 다음에 11선, 21선인데 저 같은 경우는 11선을 뺐어요. 그쵸? 보이죠? 11선은 2주일 동안 거래됐던 이동평균선이죠. 60일은 3달, 120일은 6개월, 241선은 1년. 1년 동안 가격이 지금 현재 엄청나게 1년치 가격까지 내려왔다는 거죠. 1년 전에도 이 가격이었다는 거. 그러면 지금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만들어지고 있는데 왜 이렇게 차트가 엉망으로 돼버렸을까요? 이거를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동안 여기는 이제 차트, 캔들, 그 다음에 이동평균선, 그 다음에 거래량을 같이 함께 봐줘야 돼요. 우린. 그죠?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죠? 한번 보십시오. 이동평균선이 골든크로스가 되는 날 상한가도 뜨고 해서 이때 그동안 1년 동안 속앓이 했던 사람들 대부분 익절하고 나왔겠죠. 그러면 고점에 6,670원에 물린 사람 누구겠습니까? 상승, 급다, 자, 일명 불나방이라고 하는데요. 사실은 추세가 지금 현재 정배열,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전환하는 시점이라 어떤 누구라고 그래도 추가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근데 종목을 보면 스타일이라는 게 있어요. 이 마이크로 프랜드 종목 스타일은 아기자기 아기자기 돈 한 50억에서 100억 정도 모인 동호회들 작품이에요. 이런 거는 사실은 거래량이 실려야지 이렇게 주목을 받습니다. 이때 지소미아 터진 시점에 이게 주목을 받았죠. 삼성전자 반도체 후공정을 맡고 있는 마이크로 프렌드가 삼성에 관련돼서 이제 사실 이것은 내년 1월만 가도 새로 또 정책 발표할 때 문재인 정부에서 130조 투자한다고 했기 때문에 130조 투자하고 저기 삼성에서 추가 투자한다고 이렇게 얘기가 나왔었지 않습니까? 이 부분 때문에 내년 1월 달에 정책 테마로 해서라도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시설 공장 증설하고 있는 게 내년부터 매출이 발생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추세만 만들어 놔도 지금 보시면 굵은 선으로 봤을 때 보이시죠? 굵은 선이 이동평균선이 이제 역배열에서 정배열된 상태에서 지금 단기에 지소미아 때문에 급등했죠. 급등해서 한 보름에서 20일 정도 거의 한 달 동안 주가가 박스권에서 6,000원 선에서 놀다가 중간에 급락했습니다. 그리고 7월 28일 해서 잠깐만요. 8월 7일까지 최저점을 때리고 이때 이제 세력이 이탈했어요. 이때 신규로 들어온 세력 말이에요. 기존에 있는 세력들은 절대 안 도망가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기존에 있는 세력들은 이 마이크로 프렌드로 먹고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외에 한 2개에서 3개 종목을 작전을 할 거예요, 아마. 이 마이크로 프렌드를 버리고 갈 수가 없어요. 3,600원이든 4,000원이든 계속 추가로 매수를 해요. 이 사람들은, 이 종목을 관리하는 주포들은 동호회인지 뭐 어디 클럽인지 투자 저기 기타 법인인지 모르겠지만 이 종목은 그냥 쉽게 죽을 종목은 아니에요. 8개월 동안 끌고 와서 100% 수익밖에 안 났다면 이거는 바보예요, 바보. 세력이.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바보 세력. 아, 마이크로 프렌드, 어이, 그 호구네 호구, 조막손? 이렇게 생각해요, 일반적인 그 투자자들이. 왜냐하면 지들만 수익 나면 되거든요. 얘네들은 운전도 제대로 못해요. 운전은, 진짜 운전은 저기 뭐죠? 미스터블루 운전할 때 보셨죠? 엄청나죠? 이런 애들이 들어와서 운전을 하게 되면 얘 금방 10,000원 갑니다. 이게 세력이 손바뀜이 한번 있어야 돼요. 진짜 세력. 가짜 짝퉁 세력 말고 조막손 말고. 근데 조막손은 있습니다. 분명히 여기 마이크로 프렌즈 조막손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가격이 241선에 딱 내려와 있죠? 여기 선 보면 241선에 뭉쳐서 다시 재기하려고 합니다. 이게 기간이 이제 5일선을 새로 만들겠죠. 일봉상 5일선이 깨져서 241선에 터치를 한 상태에서 지금 양바닥 3바닥 정도 되네요. 3바닥에 4,400원, 4,400원 선이면 4,460원 정도면 거의 바닥 쳤다고 봐야 돼요. 왜냐하면 고점에서 5,500원, 6,000원에 물렸던 사람들이 이 사람들 손절할 분들은 다 했어요. 그리고 5,500원, 6,000원에 매수한 사람은 지금 현재 추가 매수하고 있을 거예요. 추가 매수를 하게 되면 유통주가 작은 마이크로프랜드 같은 경우는 주가가 반드시 상승해요. 예, 될 수 있으면 이런 좀 굼뜬 종목, 세력이 올려줘야지 올라가는 종목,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여유자금, 현금이나 이런 걸로 분할 매수, 가격이 좀 저렴하다 생각할 때 조금씩 조금씩 잡아놔야 되는 거죠. 회사는 튼튼해요. 이 회사 망하지 않아요. 이 회사 그 특허나 그 미국 회사에 팔기만 해도 돈 되는 회사라 삼성에서 쉽게, 만약 이 회사가 그만둔다고 해도 삼성에서 인수해 갈 수 있는 회사예요. 그 정도 믿고 투자해야 될 종목이지 그냥 버릴 종목은 아니니까 마이크로 프랜드를 오늘 추천을 했던 이유입니다. 아셨죠? 마이크로프랜드 오늘 주체별 어떻게 되나 한번 봅시다. 아마 오늘 외국인이 좀 잡았을 거예요. 아까 장중에 외국인이 매수하고 있더라고요. 외국인은 매수하고, 여기 보시면 외국인은 매수했죠. 매수하고 기타 법인은 매도를 했네요. 이게 기타 법인에서는 기타 법인 투신에서는 정리를 하는데 외국인은 매수를 하고 있어요.